세상 더는 소원 없어.
가끔 두려워져.
밖에 앉은 바람아 널 만난 세상 더는.
5천여 점의 수준 높은 국화 전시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이번 수목원이 함께합니다라는 주제로 개최가 되는 만큼 청정 대구를 나무와 수달 등 친환경 상징 동식물 모형 작품 17점을 비롯해서 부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김규학 의원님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대구시 행정부시장 최홍호입니다. 아마 오늘 이 귀한 가을날 이렇게 대신 참석하게 되었다는 점 양해 말씀을 먼저 좀 구하겠습니다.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셨습니다. 특히 이 수목원 조성 과정에서 수목원을 넓히고 또 잘 가꾸는 일에 많이 고생해 주셨고, 우리 이태훈 구청장님과 함께 윤재옥 의원님과 함께 이 수목원을 더 아름답게 가꾸어서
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계속해서 이태훈 달서구청장님의 축하의 말씀.
이태훈입니다. 참 반갑습니다. 이 참 이용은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여러분들 음악이 들려옵니까?
커팅이 진행이 되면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이 순간을 기념하고 축하해. 그럼 본격적인 케이크 커팅을 진행하겠습니다. 사회자의 하나, 둘, 셋이라는 구령에 맞춰서 힘차게 커팅을, 그 힘찬 시작을 알립니다. 하나, 둘, 셋!
옛날부터 그랬죠. 여기 전부 다
소품 더 있습니다. 더 있는데 저 뒤에 보관실에 있습니다. 배양실에 있습니다.
이것도 지금 계속 크네요. 이렇게 나눈 게 보니까.
시장님이 감사.
몇 년을 하신 거예요? 25년간에.
해야 되겠다. 사실 요래 써도 되겠다. 요래 써도 되겠어. 요 나무도 이쁘네. 아이고야, 이거 안전 발이다, 이봐라. 안전 발이라.
세 개 해라, 세 개.
저 밥은 누구 시키는데?
밥은 사람들은 시켜요.